안녕하세요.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. 이번 시간은 찬송가 삼십칠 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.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왼손은 좀 쉬운 반주로 했고요. 오른손은 멜로디를 쳤습니다. 왼손부터 익혀본 다음에 멜로디랑 같이 해보겠습니다. 처음에 G코드가 나오죠. G코드 가운데 도에서 도, 시, 라, 솔을 칩니다. 일 번으로 치고요. 한 옥타브 밑에 있는 솔을 같이 칩니다. 사분의 삼 박자의 곡입니다. 사분의 삼 박자의 곡에서는 앞에를 이 분음표 두 박자, 뒤에를 사 분음표 한 박자 이렇게 많이 반주를 합니다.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 반주합니다. D가 나오면요, 레하고 라를 치는데요. 마찬가지입니다. 앞에를 두 박자, 뒤에를 한 박자. 하나, 둘, 셋. A 마이너가 나오면요, 라하고 라 옥타브. 하나, 둘, 셋. C가 나오면요, 도하고 솔을 칩니다. 하나, 둘, 셋. 한 개씩 코드를 익히신 다음에 잘 되시면은 네 개의 코드를 연결해 봅니다. 하나, 둘, 셋. D, 둘, 셋. A 마이너, C. 자, 왼손 어, 코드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멜로디를 치시면은 훨씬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멜로디 처음에 레가 나왔습니다. 레를 일 번으로 치고요. 이 번으로 솔, 일 번으로 라, 삼 번으로 시, 도, 레, 솔. 자, 여기 손가락 번호가 조금 어려워요. 이렇게 건너뛰기를 많이 하는 어, 곡이 손가락 번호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
레, 솔, 라, 시, 도, 레, 솔. 손가락 번호 지켜서 연습하세요. 일 번, 이 번, 일 번, 삼, 사, 오, 일. 주, 예, 수, 이, 이, 이름. 자, 두 마디씩 나눠서 할 테니까 두 마디만 잘 될 때까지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왼손은요, 처음에 G 코드 나왔죠? 솔, 못 갖춘 마디 한 박자를 친 다음에 두 번째 하나, 둘, 자, 세 번째 박자에서 D 코드가 나왔습니다. 한 박자 치고요. 그 다음에 G 코드 하나, 둘, 셋. 자, 한 마디에 두 개 내지 세 개의 코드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아, 그거 주의해서 연습합니다. 다시 왼손 연습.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양손 칩니다. 레 치면서 G, 그 다음에 솔 치면서도 G, 일 번으로 라 치면서 D, 삼 번으로 C 치면서 G. 자, 요 패턴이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요 패턴 연습 충분히 합니다. 잘 될 때까지 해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 번으로 라, 솔, 이 번으로 피, 삼 번으로 솔, 그 다음에 파 올림표. 자, 파 올림표는 왜 파 올림표를 치냐면 높은 음자리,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면은 올림표가 파 자리에 한 개가 있습니다. 모든 파는 검정건반 치세요 이 뜻입니다. 자, 두 번째에서 네 번째 마디까지, 아, 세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. 라, 솔, 피, 솔, 파, 미. 파 검정건반 치는 거 잊지 마세요. 왼손은요. 자, 세 번째 마디에 코드가 한 박자마다 한 개씩 있습니다. A 마이너, G, D, 그 다음에 G, 그 다음에 D. 요거를 연결하는 연습 해보세요. A, G, D, G, D.
왼손 연습 충분히 하신 다음에 양손 칩니다. 라 치면서 A 마이너, 솔 치면서 G, 파 올림표 치면서 D, 솔 치면서 G, 그 다음에 파 올림표 치면서 D. 처음에 이렇게 한 개씩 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연결해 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레, 레, 미, 미, 레, 솔, 솔. 찬양하여라 아다. 왼손은요, G, 그 다음에 G하고 또 한 번 친 다음에 C 두 번, 그 다음에 G, 둘, 셋. 자, 여기 찬양하여라. 여기가 왼손이 예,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솔, 솔, 도, 도, 솔. 여기를 좀 해보세요. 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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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자, 멜로디 리듬하고 같이 친다 생각하시면 돼요. 솔, 솔, 도, 도, 솔, 둘, 솔. 왼손 연습 충분히 하신 다음에 양손 레 치면서 오른손 리듬하고 왼손 리듬하고 같아요. G 코드 레 치면서 레, 레, C, C 코드죠. 미, 미, 다시 G, 둘, 셋. 딴, 따다다다단, 딴. 자, 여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연습 좀 많이 해보세요. 딴, 따다다다단, 딴. 손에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합니다. 자, 이 곡은 원래 좀 어려운 곡입니다. 원래가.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미, 도, 도, 시, 둘, 라, 솔. 자, 여기까지 했습니다. 자, 안녕하여라. 잘 될 때까지 해보세요. 왼손은요, C 코드 하나, 둘, 셋, G 코드 하나, 둘, D 코드, 다시 G 코드, C, G, D, G. 양손 칩니다. C 코드 치면서 미, 미, 도, 도, C 치면서 G, 둘, 라 치면서 D, G.
자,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. 어, 두 마디씩 잘 되시, 되시는 분들은 이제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한번 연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. 맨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천천히 연결해 보세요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했는데요. 그 다음에 금면류관 일 번으로 솔, 라, 시, 둘, 시, 시, 라, 솔 여기까지 해보세요. 솔, 라, 시, 둘, 시, 시, 라, 솔. 왼손은요, C 코드 한번, 또 G, 둘, G, G, D, G. 자, 열 번째 마디가 세 개의 코드가 나오죠. 관을 G, D, G. 요거 주의해서 연습합니다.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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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, G. 양손 칩니다. 솔 치면서 G, 솔, 라, 시, 둘, 시, 시, 왼손 D, G. 다음이요. 라, 솔, 피, 솔, 라, 시, 레. 라, 솔, 피, 솔, 라, 시, 레. 자, 이 번으로 샵 쳤습니다. 라, 솔, 이 번, 일 번. 손가락 번호 주의해서 연습합니다. 왼손은요, A 마이너, G, D, G, 둘, G. 양손 칩니다. 라 치면서 A 마이너, 솔 치면서 G, 파샵 치면서 D, 솔 치면서 G. 천천히 하시다가 익숙해지면 빨리 해보세요. 음, 네 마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. 금면류관을 들여서 여기 연결해 봅니다.
자, 악보를 다운로드 받고 싶으신 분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. 음, 복음성가도 좀 쉽게 만들어서 이렇게 반주를 만들어서 올렸고요. 찬송가도 좀 쉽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렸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. 나머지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